토론토에서 목회할 때 우리 성씨가 특별하세요. 설씨세요. 설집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은 한국의 재벌집의 아들입니다. 설씨 가문하면 여러분 아실 만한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초창기에 냉장고 만들고 대한제분 만들고 아주 뭐 삼성 현대 못지않도록 큰. 근데 이게 캐나다에 유학을 왔어요. 대학에 가보니까 들리기를 하나 말을 하나 공부에는 영 깜깜한. 학교 댕기긴 해야 되는데 답답한 거예요. 스트레스 풀겠다고 경마장에 한 번 두 번 드나든 것이 school fee를 거기 갖다가 다 쏟아부기 시작하. 그리고는 1년 2년 지나면서 공부하고는 영영 남이 돼버렸어. 집에서는 꼬박꼬박 학비라고 보내주는 돈을 완전히 그냥 gambling에다가 다 쏟아. 그러고 한 7, 8년 세월을 허송세월 하다 보니 여러분 밥 먹여 줍니까 그게? 결국은 그때서야 철이 들었지만 학교 가기에는 너무 늦었고 어쩌다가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고 사는데 잡을 얻어야 될 거야. 그래서 시작한 잡이 식당에 들어가서 요리사 되는 잡으로.